라살의 또 하나의 그 주장은 아까 말한 대로 임금 철칙과 국가의 지원을 받는 생산자 협동조합입니다. 라살은 이제 비스마르크와 달리 가격, 시장 가격이죠. 그다음에 가치, 노동자들이 생산하는 가치, 그렇죠? 노동자들이 잉여 가치를 생산하고 그 일부를 자본가가 가져가는데 이러한 가격과 가치를 구별하지 못하고 가격이라는 것이 노동자들이 생산에 기여한 것, 가치의 증가 그 자체로 보아서 이를 노동기여 소득이라고 봤습니다. 그러니까 가격과 가치를 혼동하면서 노동자들이 착취당하고 있다는 부분을 외면했다는 겁니다. 라살의 입장에서는 자본가들은 전체 노동기여 소득을 지불하지 않고 임금만을 지불한다. 노동자가 노동기여 소득, 즉 가격에 해당되는 수익 전체를 차지한다면, 그죠? 차지한다면 노동자들이 착취를 안 당하는 거죠. 그래서 자본가 대신에 노동자가, 그죠? 이러한 그 소유죠. 그죠? 생산 상품에 대한 소유. 자본가와 노동자가 동일시되면 착취가 없어진다. 그래서 자본가와 노동자가 동일시되는 방법이 바로 생산자 협동조합이죠. 노동자가 생산자가 되면, 자본가가 되면 된다. 근데 현재 그 당시에 노동자들은 자본이었기 때문에 생산자가 될 수가 없죠. 그래서 노동자들이 국가로부터 자본을 지원받아서 자영업자가 되면 노동자가 자영업자, 자본가가 된다는 겁니다. 라살에 따르면 국가의 신용, 재정적 지원을 받는 국가의 생산자 협동조합이죠. 이것이 만들어야 되고 이것이 바로 이제 사회주의로 가는 거고 노동자가 임금 착취에서 해방되는 거다. 국가의 지원을 받는 생산조합이라는 말은 라살이 처음 주장한 거 아닙니다. 그 당시에 숙련공들은 주로 이제 직공들인데요. 장인들과 공장제 자본주의 사이에 끼어 있었기 때문에 숙련공들이 자신들도 자영업자, 그래서 소기업을 운영하고 싶었고 그것이 바로 협동조합으로 나타났고 국가로부터 지원을 받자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주장들은 1848년 혁명 당시부터 널리 있었습니다.
델리치라든가 보른이라든가 여러 사람들이 이러한 주장을 했고, 심지어 리프크네프트나 베벨 같은 경우도 그 당시에 대부분의 직공들이죠. 리프크네프트도 동업, 자영업자였는데 바로 모든 숙련 노동자들이 국가의 지원을 통해서 자영업자가 되고 싶어 했던 겁니다. 그래서 수공업자와 상인에게 돈을 빌려주고 국내에 돈이 없을 때는 외국에서 자본을 끌어들여 이들에게 자영업자를 해주게 하는, 그래서 생산자 협동조합을 만들고 이들에게 돈을 빌려주는 은행이죠. 신용조합을 만들자, 이런 주장들이 있었습니다. 라살에 따르면 노동자가 계급적 차원에서 국가로부터 자금을 지원받으려면 그런 결정권이 있죠. 자본가들이 국가의 자금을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노동계급이 국가 권력을 장악해서 자기 스스로에게 돈을 주면 된다는 거죠. 그럼 노동계급이 국가 권력을 장악하는 방법은 노동계급이 사회의 다수이기 때문에 투표권을 획득해서 다수결로 권력을 잡으면 된다는 거죠. 따라서 노동계급은 보통 선거권을 획득하는 정치투쟁에 집중해야 되기 때문에 정당도 바로 이러한 정치투쟁을 하는 거다. 사실 노동조합도 필요 없다는 거죠. 이런 측면에서 볼 때. 물론 노동조합이 성공하면서 라살주의자들도 노동조합을 인정하게 됩니다. 마르크스나 라살이나 노동자들의 자주적인 정당, 정치조직에 동의했지만 라살은 그 목적을 보통 선거권 획득에 한정했기 때문에 마르크스의 비판을 받았습니다. 라살에게 국가는 생산자 협동조합이죠. 그거에 대해서 자금을 주고 더 나아가서 규약의 승인이라든가 지원, 통제를 하는 주체, 계획경제의 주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라살에 따르면 국가를 노동자가 장악하고 이런 국가는 자본가죠. 독점자본, 대기업이 사라진 협동조합의 연합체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대자본이 사라지고 국가가 협동조합을 지원 통제하는 계획경제가 된다는 거죠. 이런 측면에서 라살은 사회의 다수인 노동자가 권력을 잡을 가능성이 있는 나라, 민주적인 나라, 즉 투표권을 부여하는 나라라면 그런 나라에서 생산자 협동조합이 국가의 지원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라살이 협상하라고 한 프레이션이 바로 이런 민주적인 나라, 보통 선거권을 주는 이런 나라가 돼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라살은 비스마르크와 이런 협상을 하게 됩니다.
비스마르크의 이러한 국가 지원을 받는 생산자 조합이라는 협상은 1862년 하츠펠트 백작 부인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처음 언급됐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주장은 그 당시에 이미 널리 퍼져 있었고 비스마르크도 이러한 주장에 대해서 알고 있었습니다. 1860년대 노동운동은 수공업적인 자영업을 하고 싶은 이런 숙련 노동자, 직인들에게 주도되었고 이들이 공장 자본가와 마찬가지로 자기 사업장을 갖고 싶어했고 자본이 없었기 때문에 국가의 지원을 받지 않은 이러한 주장에 대해서 많은 호응이 있었습니다. 프랑스에서도 프루동이죠. 역시 수공업자의 입장에서 사회의 근본적인 모순은 그 생산수단의 사적 소유 자체가 아니라 자본가들의 수탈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공장 자본가의 수탈이죠. 노동자가 자신이 기여한 만큼 배분받지 못하는 분배가 문제라는 겁니다. 생산이 문제가 아니라. 그리고 똑같네요. 그래도 노동자가 자본가가 되면 노동자들이 인민은행의 융자를 받아서 생산자 협동조합을 만들면 노동자들 스스로 자본가가 돼서 자신을 고용하는 것이므로 자신이 기여한 만큼 배분받을 수 있다. 즉 분배의 불공평이 사라진다는 겁니다. 프루동은 이러한 경제개혁이 실현되면 부르주아 국가가 저절로 해소되고 그렇기 때문에 국가를 폐지하려는 의식적인 정치성이 필요 없다는 겁니다. 근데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공장제 자본가, 더 나아가서 대기업, 독점 기업이 자본주의의 지배계급이 되죠. 그래서 자본주의 사회에서 이러한 독점 기업이 이 정치 권력을 장악하기 때문에 이러한 소규모 협동조합을 용인할 리가 없습니다. 소규모 협동조합이 존재한다라도 그것은 독점 자본과 경쟁이 되지 않습니다. 이거는 환상이라는 거죠. 자본주의 국가에서 이런 일이 일어날 거라는 거죠. 마르크스 역시 그 당시 이런 숙련공들의 희망사항을 무시하기는 어려웠죠. 그리고 생산자 협동조합 자체에 대해서 부정하지는 않았지만 그것이 이 혁명 수단이 되거나 자본주의 사회에서 지배적인 생산 양식이 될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자영업자들이 되고 싶어하는 욕망은 소작농들이 농업 노동자가 되기보다는 국가로부터 토지를 분배받아 자영농을 하고 싶은 것과 유사하다. 프랑스 대혁명과 나폴레옹에 의해서 소작농들이 농토를 분배받았습니다. 마르크스는 협동조합 운동은 공산주의 혁명의 수단이 아니라 협동조합이 가능하려면 자본주의에서는 불가능하고 실제로 공산주의 혁명이 된 이후에 가능하다. 혁명의 수단이 아니라 혁명의 결과라고 봤습니다. 마르크스는 1866년 제1 인터내셔널이죠. 여기에서 지침들 중에서 협동조합에 관한 부분에서 협동조합 운동을 하나의 사회 변혁 운동 중에 하나의 일종으로서 인정을 했지만 주요한 혁명 수단은 아니라는 거죠. 사회적 생산은 전반적인 사회적 조건들이 변화될 때만 이런 자유로운 협동조합 노동의 대규모적이고 조화로운 제도가 가능하다는 거죠. 협동조합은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극히 일부만 가능하고 자본주의 사회를 바꿀 수도 없고 자본주의 사회의 지배적인 생산 방법도 될 수가 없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고타강령 비판에서 협동조합은 사회주의 실현 수단이 아니라 그 결과이며 자본주의 사회에서 실험을 할 수 있으나 진정한 노동자들의 자주적인 협동조합, 그렇죠? 사회주의 사회에서나 가능하다. 마르크스는 국가의 지원을 받는 라살의 협동조합에 대해서 비판을 하면서 협동조합의 자본주의 사회 내부에서 자유롭고 평등한 생산자들의 연합이 가능하다는 것을 증명한다는 거죠. 근데 과연 그것이 가능하겠냐는 거예요. 협동조합의 발전은 점진적, 자동적으로 노동계급의 정치 권력의 획득과 공산주의 이행으로 이어질 수 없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협동조합이 성립은 할 수 있죠. 지금도 이미 있죠. 그렇지만 그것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혁명수단이라든가 하나의 지배적인 생산 양식이 될 수 없다. 그리고 오늘날 <clears throat> 많은 협동조합이 대기업과 독점기업과 경쟁 상대가 되지가 않습니다. 라살이 노동자들은 보통 선거권을 확보하는 정치투쟁에 전념해야 하고 임금 인상 투쟁을 하지 말아야 된다. 그 논리로 제시한 게 임금 철칙입니다. 라살은 이제 평균 임금은 노동에 대한 수요와 공급 법칙에 따라서 노동력을 재생산하는 최소 비용, 최소 생계비에 수렴한다. 이게 리카르도의 임금 법칙이죠. 그리고 인구 총량은 일정하게 유지된다는 맬서스의 인구론을 결합해서 인구 철칙을 주장합니다. 맬서스는 수학 체감의 법칙을 응용해서 인구론에서 주장하기를 인구는 기하급수적으로 빠르게 증가하지만 생활 필수품은 산술급수로 천천히 증가하면서 과잉 인구죠. 과잉 인구로 인한 사회적 부작용으로 인해서 결국은 인구가 감소하죠. 먹을 게 없으니까. 결국 인구 총량은 장기적으로 유지된다고 주장합니다. 라살은 맬서스의 이론을 빌려와서 노동자들이 투쟁으로 임금 인상을 하면 실제로 필요한 노동력보다 더 많은 노동력이 늘어나서 결국은 공급이 많기 때문에 임금이 다시 하락한다고 주장합니다. 라살에 따르면 경제투쟁, 임금 인상을 위한 파업은 총 임금을 증가시키지 못하고 오히려 정치투쟁을 방해합니다. 즉 경제투쟁을 집중하게 되면 보통 선거권을 쟁취하기 위한 정치투쟁에 경시하게 된다. 라살의 입장에서 임금 철칙을 폐지하는 방법은 임금 인상 투쟁이 아니라 노동자가 생산자가 돼서 수익 자체를 전부 가져가는 것. 노동 착취를 폐지한다는 거죠. 즉 자본가 계급을 일소시키고 노동자가 국가의 지원을 받아서 생산자 협동조합을 만들어야 한다. 이 말에 틀린 말은 아니죠. 물론 장기적으로는 이 자본주의 자체죠. 그 노동자가 자본가가 된다면 착취를 안 받겠죠, 장기적으로. 그렇지만 당장 자본주의 사회에서 노동자들은 임금 인상 투쟁을 해야 되죠. 자기 자신의 생활 조건을 개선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러한 경제 투쟁을 통해서 노동자들이 경제 투쟁의 한계를 깨닫고 정치 투쟁으로 나아가는데, 이러한 경제 투쟁으로 혁명이 될 수는 없지만 경제 투쟁도 노동자에게는 하나의 필요한 투쟁인데 이 경제 투쟁을 부정하는 겁니다. 오로지 국가의 도움으로 보통 선거를 획득하게 되면 국가가 노동자 국가가 돼서 노동자들이 착취받지 않기 때문에 경제투쟁은 할 필요 없다. 이건 너무나 장기적인 먼 투쟁만 이야기하게 되는 겁니다. 레닌은 철학 노트를 통해서 이런 임금 철칙을 비판했습니다. 임금 철칙설의 취지는 고타강령에서 보듯이 노동조합 운동이나 임금 인상 투쟁이 아니라 임금 노동의 폐지, 사회주의가 실현될 때만 노동자의 소득이 증가하고 처지가 개선된다. 그건 뭐 틀린 말은 아니죠. 맞습니다. 그렇다 해서 당면한 노동자들에게 경제투쟁의 요구가 있는데 그걸 하지 말라. 그죠? 노동자들의 삶이 지금 너무 비참한데 임금 인상을 올려달라는 걸 하지 말라는 건 설득력이 없습니다. 라살의 임금 철칙론과 마르크스의 임금론을 비교해보면 임금이 노동자의 재생산 비용에 근접한다는 리카르도의 이론을 수용한 점은 같습니다. 다만 마르크스에 따르면 자본가의 이윤과 노동자의 임금의 배분은 단순히 경제학적 기준에 따라 결정되지 않는다.
최소 생계비에 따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죽지 않을 만큼 죽는 건 노동자가 투쟁하지 않을 거고, 노동자가 투쟁을 하면 죽지 않을 만큼 임금이 아니라 인간답게 살 수 있는 더 높은 수준의 임금을 투쟁으로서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본가는 노동자에게 노동력의 재생산 비용, 즉 최저 생계비만 주려고 하지만 노동자들이 파업을 통해 그 이상을 얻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물론 임금 인상 이후에 개별적인 노동자들이 이 기존 노동자 대신에 임금이 낮은 실업자를 고용을 할 수는 있죠. 하지만 개별 기업의 임금은 노동자별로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기업별로 정해지는 거고, 노동조합 투쟁을 통해서 이 기업별 임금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기존 임금이 올랐다고 그래가지고 임금이 낮은 실업자를 기업이 바로 고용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개별 자본가가 기업 내에서 동일 노동을 하는 동일 노동자의 임금 차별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노동조합은 또 임금 하락을 수용하지도 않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노동조합의 투쟁에 의해서 자본가들은 자신의 이윤을 더 양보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투쟁을 통해서 임금 비율이 높아질 수 있다는 게 바로 마르크스의 주장이고 라살을 비판하는 요지가 되겠습니다. 네, 라살주의의 특징 중에 하나가 엘리트입니다. 엘리트에 의한 독재죠. 계급 독재, 당의 독재가 아닌 개인 최고 지도자의 독재가 또 라살주의 특징입니다. 라살에 따르면 인민은 지성과 통찰을 인정하며 거기에 복종한다. 엘리트의 지성과 통찰에 복종한다는 거죠. 이런 관점에서 라살은 헤겔의 이성의 자기 실현에 착안하여 이성의 독재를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이성을 가진 자는 독재를 할 수 있다. 라살은 자신의 론스도르프 연설에서 통합된 민주주의에서 통찰의 독재를 주장했습니다. 즉 엘리트의 독재죠. 철인 정치, 플라톤의 철인 정치가 있고 그다음에 루소의 덕치가 있는데 덕을 가진 사람이 일종의 그 최고 권력을 행사하는 건데, 루소의 덕치는 다수 인민의 총의를 모아가는 사람으로 표현되는데, 여기에서 라살은 그것이 아니라 다수 인민의 의견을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자신의 지성과 통찰에 근거한 엘리트주의죠. 라살은 이성의 독재를 실현하는 주체에 입헌군주도 포함시켰다는 겁니다. 헤겔하고 똑같네요. 비스마르크에서 보낸 편지에서 프레이션을 사회적 혁명적인 인민왕국으로 전환한다면 노동자들은 프레이션 왕을 시민사회의 이기주의와 대립되는 사회적 독재의 담지자로 보게 될 거다. 지금 프레이션은 노동자와 그 다음에 왕이죠. 봉건과 자본주의가 대립하고 있는데 라살의 주장은 이 프레이션 왕이 노동자의 편에 서서 자본가와 대립을 한다면, 그죠? 그런 조건에서 독재를 한다면 노동자들이 그러한 독재를 받아들일 거다. 그러니까 입헌 군주를 하나의 철인이죠. 엘리트. 엘리트를 보게 되면서 이러한 개인적인 독재를 인용할 거다 이렇게 한 겁니다. 라살은 실제로 노동자 조직에서 자신의 독재를 구조화하려고 했습니다. 라살은 이제 민주주의자들의 연방적 조직 형태, 분권적 조직 형태를 혐오하고 중앙집권적, 특히 최고 지도자에 의한 이성적 독재를 선호하고 이는 라살 개인의 독재로 한다. 실제로 라살이 맡은 이런 ADAV의 의장의 권한은 막강했습니다. 의장이 지방 대표를 지명을 합니다. 선출하는 게 아니라. 라살은 의장으로서 5년의 전권을 보장받았고 후계자도 스스로 지명했습니다. 1864년에 팔티가 라살의 이러한 독재에 항의하며 비서직을 사퇴하는 등 반발에 직면했는데 라살은 이것을 이론적으로, 독재를 이론적으로 합리화시켰습니다. 마르크스는 이런 이성의 독재뿐만 아니라 로베스피에르의 덕치죠. 루소도의 덕치, 바베프주의자들이 말한 덕의 독재, 엘리트에 의한 독재에 반대하고 계급의 독재를 주장. 계급의 독재라는 거는 당으로 표현되고 당은 대규부죠. 당대회라든지 중앙위원회라든지 이런 걸로 표현되는데 이러한 개인의 독재에는 반대했다는 겁니다. 물론 마르크스의 노동자 계급의 독재가 스탈린주의처럼 특정인의 독재로 나타날 수 있지만 그 분명히 이 개념은 다른 거죠. 마르크스가 1인 독재를 이론화시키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스탈린의 1인 독재는 마르크스주의의 이론에 따른 게 아니라 마르크스의 계급 독재를 변칙적인 거죠. 이론에서의 일탈인데 라살은 1인 독재를 이론화시켰다. 마르크스가 개입했던 공산주의자 동맹이나 노동자협회 그리고 독일 사민당 초기에는 이러한 독재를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베벨과 리프크네프트 등 마르크스파들이 만든 1869년 독일 사회민주주의 노동자당 역시 5인의 중앙위원회가 지도하는 집단지도체, 민주집중제에 기초했고, 리프크네프트는 사회주의와 민주주의는 분리될 수 없다고 주장하면서 정치적 투쟁에서 사회민주주의가 어떤 위상을 갖는지 이해할 수 있다. 즉 사회주의와 민주주의는 결합. 사회주의와 민주주의는 같은 원칙의 다른 표현이라고 보았으며, 리프크네프트는 양자는 서로 보완적인 거다. 민주주의가 없는 사회주의는 가짜 사회주의고 사회주의가 없는 민주주의 역시 가짜 민주주의라고 보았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그는 민주주의 국가를 사회주의가 선택할 수 있는 유일한 국가 형태로 봤다. 여기서 민주주의라는 거는 어떤 집단 지도체제에 의한 토론과 의결을 말하는 거지 자본주의 국가, 자유민주주의를 말하는 건 아닙니다. 사회주의 민주주의죠. 루소에 기반한 인민주권에 기반한 집단적 지도체제, 그죠? 직접 민주주의를 강조하는 이런 사회주의 민주주의를 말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